안녕. 오늘 뭐합니까?
안녕.
안녕.
오늘 시공 좋아요.
아니야.
시공자랍니다. 진열대 시공모험
이게 뭐야?
네,
시공체험인가요?
아자.
시공으로 오늘 소팽 떠납니다. 시공의 폭풍!
아, 덥다.
와, 게임한다.
아,
드디어 게임한다!
아!
아, 님들 왜 말 타고 다님? 군둔 타고 다녀야지.
말 아닌데요. 말 아닌데요. 우버진데요.
예, 무료.
아이템 아이템 사 아이템 사는 거 없어 이거?
뭔 소리야? 대체 어디 게임하고 오셨어요?
이거 막 초반 초반 아이템 같은 거 없어?
에, 분식하다 오셨구만.
롤하고 완전 다르네.
아이템 살 필요 없이 그냥 미니언 잘 먹고 킬 잘 먹으면 됨.
확인했습니다.
가다.
어.
Oh my god. 안녕, 얘들아. 난 죽어.
루나라 죽여라.
아, 난 혼자 혼자 있을래. 아야, 방송에 나와야 돼. 아,
손을 돋네.
와, 이거, 이거 재밌는데? 어, 얘, 얘 뭐야? 여기 재, 왜 이렇게 재밌지 갑자기 이거?
시공 싫다면서.
왜? 아,
<laughs> 그렇게 시공에 빠져들고.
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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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는데?
<laughs>
어, 은근 괜찮은데?
형, 시- 형 시공 싫다며.
싫다 한 적은 없습니다.
시공 아- 아닌 것 같다고 했던 사람.
아,
아, 좋, 아.
어, 가자, 이동아.
왜 이가 초, 이가 초기화가 안 된 거지?
야,
이, 이, Q, Q, Q! 아토 그냥 그 Q 약간 그거 생각해. 밀치기가 있으니까 막타 치거나 아니면
어,
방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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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생.
위험할 때, 위험할 때 내보내는 거.
예스 봤지 봤지.
공격을 시작합니다. 잘 들립니다.
어, 이제 인터페이스도 바뀌었네.
아, 아, 아파. 오, 죽겠다. 뭐야, 얘.
아 까비. 아 좋아 좋아.
<laughs> 네? 오, 문제 없어.
아, 그리고 히, 히리니 여러분, 이 맵은 보석을 많이 먹어두세요.
보석이 뭐야?
밑에 거미 같은 거 잡으면 떨고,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적 잡거나, 적 잡거나 거미 잡으면 떨고.
프로비우스 프로비우스. 누나 힐.
부럽다.
이 의무관 마음에 드는군요.
잘했어. <laughs>
마나가 얼마 없습니다.
방금 좀 떨리는 말, 말로 잘했어라고 한 거 같은데.
명령대로.
아닌가?
아니. 어, 갑자기 나 말 탄다? 뭐야?
일단은 물러서야겠습니다.
일이야, 일이야.
잘 들립니다.
아, 역시 루나 아프다.
해, 느려.
니디야.
아, 막타 때리기가 힘들다. 아,
목표물에 접근합니다.
적을 처치했다.
이 의무관 마음에 드는데?
히오. 근데 이게 막타 안 때려도 근처에 있는 애들 그냥 있, 있으면 경험치 먹어.
목표물에 접근합니다.
아 진짜 이건 막 근데 골드를 못 먹잖아.
잘 들립니다.
골드
골드가 없어.
아닌가?
없어 이거.
태, 템을, 템을 안 사는데?
아 진짜?
<laughs> 골드, 골드, 그 골드 모아서 어디 사게.
애초에 이거는 애, 애초에 이건 레벨도 다 같이 똑같아.
아 진짜? 그럼 막타 굳이 먹을 필요가 없네.
위에 봐봐, 위에 봐봐, 맨 위에 봐봐. 육 대 육.
어, 그냥 때, 때려, 때려주기만 하면 돼.
위에 육 대 육 저게 레벨이야.
아, 아, 지, 아, 지,
우리 레벨 육이란 거야 저거.
확인했습니다.
레벨 다 같이 오르는 거야 우리.
와,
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한마디로 실력 게임이야.
정말 협동전이네.
그니까 시공.
한번 해보죠.
한 아군 요새가 무너졌다.
시공은 언제나 올, 옳은, 올, 올바른 곳으로 감. 분식, 분식이랑은 다름.
잘 들립니다.
아, 저 힐 좀.
<laughs> 미안, 나 지금 다른 데 있어.
네.
아, 제이롱님 지금 삼천궁녀 중에 한 명인 감자님을 버리는 거예요.
어, 힐러가.
네, 아, 일단은 뭐지?
한번 해보죠.
붙고 나서 얘기하자. 아, 이게 아직 정확히 일단은 뭐 알았어요.
야, 개 아파 이거 뭐야 이거.
이, 내 길이다.
예. 아, 아, 야, 야, 가지 마, 가지 마.
개시.
감자야, 날 믿고 가지 마봐.
응.
가지, 나만 믿으라고 지금 보이지?
와, 씨, 힐량 봐.
와, 거봐.
확인했습니다.
날 믿으니까 맞지? 이건가? 어, 니한테 힐을 어떻게 주냐?
힐 주세요 힐.
지금 주고 있는데?
됐다.
어? 걔는, 걔는 힐 주는 게 없는데?
Thank you.
아, 진짜?
어, 걔는 자힐밖에 없는데, 자힐.
훌륭한 솜씨였다.
네? 아, 왜 이렇게 정지되냐?
형 뭔데? 형. 형 레이너?
그래요.
아.
어.
마음에 드는군요.
학살의 시작.
아 루나 죽이고 싶다.
내가 위에서 힐해줄게.
한번 해보죠.
맞춰줄게.
마나가 부족합니다.
마나가 부족합니다.
확인했습니다.
아, 아파. 야, 나는, 나는, 니, 니 가. 에헤.
목표 발견.
좋아.
하, 기획사.
아이, 누가 여기 계속 덫을 깔아.
이 정도면 알아듣겠지.
우리가 해냈어.
다들 반납하세요, 보석. 소야님, 보석 반납하세요.
네? 어떻게 해요?
명령대로
여기 일로와, 일로와. 여기로 와.
어?
클릭.
어?
잘했어.
한번 해보죠.
잘 죽어라.
잘 싸웠다.
적들은 이제 끝이다.
마음에 드는군요.
이연킬.
공격을 시작합니다.
특성을 선택해라.
재롱님, 애기들 힐 좀 주세요.
응.
그래요. 마음에 드는군요.
아, 나 이상.
엄마마마마마마.
이 새끼마.
적을 처치해라.
뒤진동 개놈 그래.
힐 주세요.
일단.
명령대로
어, 나 이거 탈래. 나 이거 탈래. <laughs> 가자. 근데 어, 이거 어디 가요?
좋았어.
왜 앞에 가? 왜 앞에 가요, 이거?
<laughs> 아, 뭐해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
나 몰라, 뭐. 나 궁 쓴 거야?
나 소름 돋을 뻔.
예.
공순가 소름 돋을 뻔, 나.
반드시 해내지.
개소름.
어, 이거 뭐 하는 건데?
치료 계속 부탁합니다.
이거 무슨 이렇게.
의료선.
저 이동이요, 이동.
이동.
아, 진짜 이거 힐 해주는 거 아니었어?
나 소름 돋, 소름 돋을 뻔, 나 진짜.
이, 이동이요, 이동.
야, 살려줄게, 얘들아.
이름이 의료선이지. 그게.
아, 나, 나 힐 해주는 건 몰랐어, 미안.
저들에게 재앙을.
마나가 모자랍니다.
우! 저 힐해줘요. 저 힐해줘요.
명령대로
저요.
힐해, 힐해주지 마, 힐해주지 마.
왜, 저, 존나 힐 안 해줘?
무자비.
아니야, 나 다 해주고 있어.
오, 저 힐해줘요.
누구 힐 해주는 거야? 누구 힐 해준 거야, 지금?
요새를 잃었다.
나.
아니야, 나 수야도 해주고, 저거도 해주고 다 해주고 있어.
이동 중.
내가 mana가 없어가지고 너희들을 힐을 못 해주고 있는 것뿐이야.
집 갔다 옵시다, 그냥.
작전상 후퇴해야겠습니다.
어! 역시 봇 에임, 역시 봇 핵이야.
아, 끌고 오지 마!
아, 거기까지 오네.
잘 가요. 아, 아쉽다.
아, 살았다. 아, 저 죽이지. 아, 재롱님 눈치가 없으시네.
헐, 니네 자일도 없니?
놀고 있네. 헐, 님 은신도 없니?
헐, 님 용검도 없음?
맡겨주십시오.
헐.
아, 용검은 좀 부럽다.
영구, 영근신 없습니까? 영근신? 나처럼?
어야, 기다려봐. 어, 진짜 아픈데?
아, 그럼 거긴 아닌 것 같아. 어,
어.
우리 반납하자.
가라, 제이롱이래. 소냐, 아, 소냐? 소, 소, 소야.
근데 이거 반납하면 뭐가 좋아?
소냐. 봐봐, 지금 오잖아.
네, 오잖아. 아군, 아군거미 시종이 오잖아.
뭐야, 진짜야.
작전
훌륭한 솜씨야.
왜 난 자일이 안 되지?
아, 정지 뭔데?
우리 팀 메딕이 일을 안 해요.
네?
적을 처치했다.
우리 팀 메딕 또 무료선 태워줘요. 저 타고 싶어요.
또 앞으로 가요. <laughs> 저 아까처럼.
앞으로 가려고? <laughs> 앞으로 가고 싶다고?
<laughs> 소름 돋네.
<laughs> 아, 가고 싶다면야 뭐 충분히 보내줄 의향은 있는데.
극혐. <laughs> 어이가 없네.
우타 형 태워줘, 우타 형.
우타 탈래.
가고 있습니다.
우타가 타고 싶다고?
저분, 저분 자살부대임, 자살부대.
소름 돋네 진짜.
저들에게 재앙.
어떻게 알았어?
이연킬. 특성을 선택해라.
특성을 선택해라.
이동 중.
얘들아 간발해.
저 힐 해주세요 힐.
힐해줄 사람이 너무 많아요.
나 나 나.
아,
아 뒤에 아구나.
마나가 없어.
표적 개시.
이게 다 힐을 주고 싶은데 마나가 없어.
쌀이 끝났다.
잠시.
숨 좀 고르거라.
힐해주나 뭐?
헐, 감자 죽었네. 헐, 여기서 죽다니.
뭐야, 안 죽었는데?
안 죽었다지.
안 죽었는데? 안 죽었는데?
너무하네.
어, 우타가
그냥 사람을
<laughs> 인성 봐.
죽었어요.
사람을 죽여버리시네 그냥. 사람을 죽여버리시네.
인성 봐.
와 인성. 소름 돋을 뻔.
아, 우, 아,
죽,
네, 우타님
아.
안 죽은 사람 죽여버리네, 그냥.
죽었어요?
인성 봐. 와.
어, 쟤 게임 잘하네.
어, 뭐야.
아, 씨, 아쉽네. 아.
우리 팀 좀 열아홉 개 좀 기부합시다. 보석.
날 쉽게 죽일 순 없을걸.
잠시만요. 뭐야, 내 마음이 초록색이 됐다.
명령대로.
뭐 떨군다. 뭐야, 이거.
뭐야, 상대편이 있어, 여기?
어, 뭐야.
우석.
싸우자 이거야? 싸우자 이거야?
아 밀어버리네. 궁 쓰고 밀어버리네.
감히.
인성. 아 마토 형, 마토 형 궁 쓰고 밀어버리는 거 봐.
뺏어먹기? 아, 안 되네.
소름 돋을 뻔.
아, 나 죽어요, 나 죽어요.
오, 오, 어?
예수 좋아 좋아.
끝이다.
<clears throat>
작전 개시.
우리 보석 다 잃어버렸니? <laughs> 우리 아까 여러 개 썼는데 다 어디 갔어? 쩐다.
몰라.
몰라, 마토 형이 다 들고 있던 것 같은데?
아, 아, 다 잃어버렸어? 반, 반납 좀 하지.
레알로?
적팀이 이십억 해가지고 있는데 지금?
미안.
적팀 지금 이십억이야.
아, 마토 형이 혼자 너나 먹겠다잖아.
야, 기다려봐. 보석은 자연의 것이야.
뭐래. <laughs> 뭐래.
이게 소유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바보 같은 생각이 아니니?
뭐래. <laughs> 저요.
어?
소름 돋을 뻔했네.
보석은 모두의 것이야.
아, 나.
아니지, 마토 형 보석을 팔아서 돈을 얻어야지.
시작합니다.
어, 뭐냐? 왜 얘네 뭐야?
훌륭한 솜씨야.
얘네 또 뭐야?
한 개더.
이연킬.
치료를 계속 부탁합니다.
쏘사. 아, 무역실화?
오.
잘 들립니다.
아래로 프로비우스가 오네요. 어서와 프로비우스장.
특성을 선택해라.
아, 젠장. 포탑이잖아. 위험한데? 아, 뭐, 니가 맞아, 뭐야.
맡겨주십시오.
아, 나.
내가 필요, 에, 피, 필요하지 않구나.
없어. 아.
목표물에 접근합니다.
가거라.
난
적을 처치했다. 삼 하연
와, 솔직히
아, 내가 다 썰어요.
내,
한번 해보죠.
학살의 시작.
아, 세 명 썰었어요, 개닭.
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.
어, 와인이 시대하로.
프로답게 한번 해보죠.
내 거야, 내 거.
아니, 마트 형, 먹지마 말고 반납을 해, 반납을. 그러다 다 잃어버리면 우리 아까처럼 망해.
저 형 또 자연으로 돌려보내는데.
어, 뭐야? 얘, 얘, 얘 때리면 어떻게 돼? 자연의 것이 되냐?
아니, 빨리 기부를 하라고.
한번 때려보세요. 한번 때려보세요.
아, 기부를 하라고, 빨리.
한번 때려보세요. 아, 때려보시면.
이동 중.
아,
빨리 기부해!
아, 내 기부하고 거리가 먼 사람이야.
그런가?
아, 나.
와, 인성.
그럴 수 있지.
야, 됐어. 반납했어.
잘했어.
음, 잘했어.
세 개만 더 먹자, 세 개만.
그래요. 마음에 드는군요.
야, 니는 이렇게 간지나게 뭘 타냐?
제트 눌러.
아, 제트 눌러, 제트.
오.
그, 뜨그닥, 따가닥, 따가닥, 따가닥.
목표물에 접근합니다.
나 혼자 불타는 거 싫어?
불타면 뜨거워.
소름 돋네.
공격을 시작합니다. 확인했습니다.
내려놔라 거미시종가.
내미 오더라 거미시정가. 어, 애들 탑에다 있다. 탑 가자. 이크소.
어, 형 친구 왔어, 형. 형 뒤에 형 친구 있다. 마트 형. 뒤에 형 친구. 어, 형 따라가는데?
아, 아, 진짜?
아, 맞다.
어, 형 친구 형 따라가는데, 지금?
이, 얘 이름이 우탄가?
적들에게
아, 나, 나, 나 형 친구였어? 굉장한데?
<laughs>
이연
마트 형, 아, 아, 아니. <laughs> 아, 아, 친구라길래.
이제 누가 유령이지?
나.
명심해, 토요일 날. <laughs>
아,
교전 개시.
또로록, 또로록.
반드시 해내지.
나이.
껌이네.
풍선껌? 자일리톨 껌? 데토리 껌?
개소리야.
아.
교전 개시.
더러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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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자일리톨 데톨 모르십니까?
더러럭. 성체, 성체.
성체를 파괴했다.
아, 아파.
성체를 파괴했다.
어미고터.
적들은 이제 끝이다.
아, 뭐야.
이연킬,
잘 들립니다.
삼연킬, 사연킬.
아, 저 죽어요.
잘 죽어요.
죽여.
저 형 누구, 누구, 누구 힐하는 거야?
안 좋아?
저 누나?
너 후기라고 했는데?
아닌데, 형 미니언이라고 있었어.
아니야, 니라고
형, 아니, 아니, 형이래.
형이래. <laughs> 형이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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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, 누나.
와,
아니,
나 힐러, 나
와, 지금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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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, 미니언이라고 썼어, 미니언.
힐러잖아.
쓸데없이.
어,
와, 재롱님 언제부터 계속 남자가 되고
아,
네, 형,
있어.
아니, 헷갈렸어. 아니, 이렇게 헷갈리지?
형.
미치겠네. 나 어떡하냐? 습관인가?
아, 재롱님 언제부터 계속 남자가 되고 계시는데.
아니, 헷갈린다고.
어, 나 앞으로 성격, 성별 바꾸려고?
잘 들립니다.
참교육이요?
오야.
공격을 시작합니다.
메시 김모시.
저, 저 형이 저게 혼자 저기로 오고 있어.
맞아.
몰라.
반항아니 형?
에헤 에헤 에헤. 맞춰봐 맞춰봐.
아, 도망인데 이러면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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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훌륭한
좋아.
맡겨주십시오.
솜씨였다.
공격을 시작합니다.
누나 힐 좀 주지 않을래?
아, 너 말고. 음, 형이라 부를 사람은 형.
아, 그래, 아, 아, 알았어.
역시, 역시, 메리, 역시, 역시 메리 마딩 조합이지.
아, 알았어. 힐 안 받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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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받아. 힐 안 받아.
치료
둘 다 삐졌어.
힐 안 받아.
<laughs> 둘 다 삐졌어.
프로답게
집 가고 말지 그냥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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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
시작합니다. 난 치료해줘서
잘 가.
저들에게 재앙을.
고맙습니다. 목표물에 접근합니다. 총알 가득.
성체를 파괴했다.
아, 형, 거기 있는 애들은 안 맞아.
쭉.
아, 진짜야?
명령대로.
저기 집이야, 집.
맞아.
야, 집에서도 포, 어? 무적은 아니지.
무적이야.
네.
뭐이 무적 수준이야.
맞아.
적들은 이제 끝이다. 이연킬, 삼연킬.
부수자.
명령대로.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.
아, 아,
끝내자.
핵을 부수자. 게임 끝났다. 끝.
안 개다.
히오스 끝.
인지 안 해?
<laughs> 떠보고 싶어?
승리!
인지 안에는 뭐야?
오, 수아님.
오.
감자님 이걸 또?
어, 우리 감자
열.
오. 네, 보석광이다, 보석광.
야, 연속 처치. 연속 처치다. 크.